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더 개벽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발생한 개벽 뉴스를 알려드립니다. 지난 십이월 십이일 교육부와 산하기관 업무보고 자리에서 대한민국 역사인식의 지형을 흔드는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공식 석상에서 환단고기와 환빠라는 표현을 직접 언급한 것입니다. 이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유례를 찾기 어려운 일로 재야사학의 상징으로 여겨져 온 환단고기를 대통령이 정면으로 거론했다는 점에서 파장이 컸습니다. 이날 공개된 대화록은 단순한 질의응답을 넘어 우리 역사학계가 처한 구조적 한계와 대통령의 문제의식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대통령이 역사교육과 관련해 이른바 환빠 논쟁이 있지 않느냐고 묻자 동북아 역사재단 박지향 이사장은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중국과 일본의 역사 왜곡에 대응해야 할 핵심 기관의 책임자가 국민적 논쟁으로 번진 사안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답변은 논란을 키웠습니다. 대통령의 후속 질문은 더욱 직설적이었습니다. 그걸 모르시나요? 라는 반문과 함께 특정 학문 집단의 시각에만 매몰돼 있다는 점을 짚었습니다. 대통령은 지금의 역사 논쟁이 단순한 학술 차원이 아니라 식민사학 잔재 청산과 기득권 구조의 문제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증거가 없는 건 역사가 아니냐, 환단고기는 문헌이 아니냐는 질문은 실증사학을 내세워 환단고기를 배제해온 주류학계의 논리를 정면으로 겨냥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 이사장은 전문 연구자들의 이론이 더 설득력 있다고 답하며 기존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이는 동북아 역사재단이 외부의 문제 제기보다는 강단사학의 판단을 우선시하고 있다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전문 연구자들의 이론이 주장이 훨씬 더 그 설득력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문헌 사료를 저희는 그 저 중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발언에서 가장 주목되는 대목은 대통령이 환단고기 논쟁 자체를 정확히 인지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우리 역사와 민족의 기원 문제에 대해 주류학계의 해석에만 의존하지 않고 보다 넓은 시각에서 접근하려는 의지를 보여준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번 언급이 일회성 발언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강단사학 중심 구조를 점검하고 재야사학에 대해서도 학문적 검증과 공론의 장을 열어야 한다는 요구입니다. 환단고기에 대한 체계적인 연구와 공개 검증이 이루어질 때 중국과 일본의 역사 공세에 대응할 수 있는 역사 주권 역시 강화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환단고기를 언급한 대통령의 발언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역사 인식 구조를 다시 묻는 신호탄이 되고 있습니다.
뇌는 성인 체중의 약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전체 에너지 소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할 만큼 혹사를 당하는 기관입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조율하는 중앙사령탑으로 활동이 많은 만큼 노폐물도 끊임없이 만들어집니다. 이 노폐물을 처리하는 핵심 장치가 바로 뇌척수액입니다. 뇌척수액은 뇌를 둘러싸고 있는 맑은 액체로 약 백오십 밀리리터가 존재하며 하루에 약 오백 밀리리터가 생성돼 여러 차례 새 것으로 교체됩니다. 이 과정이 원활하지 않으면 독성 물질이 쌓여 치매를 비롯한 신경퇴행성 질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 고규영 특훈 교수가 이끄는 기초과학연구원 혈관연구단은 이 뇌청소 시스템의 작동 원리를 단계적으로 밝혀내며 국제학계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연구진은 뇌척수액이 수면 중 뇌조직 깊숙이 스며들어 노폐물을 씻어내는 글림프 시스템과 깨어있는 동안 림프관을 통해 뇌 밖으로 배출되는 이중구조를 규명했습니다. 특히 뇌 노폐물 배출의 핵심 통로가 림프관이라는 사실을 생쥐와 영장류 실험으로 연이어 확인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성과는 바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발표된 연구입니다. 연구진은 두 눈 주위와 코 양옆, 턱과 목 사이를 흐르는 안면 림프관이 뇌 척수액 배출의 새로운 핵심 경로임을 밝혀냈습니다. 이 경로는 피부와 가까워 외부 자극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기존 연구와는 결정적인 차이를 보입니다. 실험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안면 림프관을 매우 약한 힘으로 자극하자 뇌 척수액 배출량이 최대 세 배, 노령 개체에서는 다섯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극의 세기가 아니라 부드러움이었습니다. 휴지 몇 장을 얹은 정도, 화장품을 바르듯 미끄러지게 문지르는 수준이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고 교수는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방법으로 얼굴 마사지를 권했습니다. 두 눈 주위와 코 주변, 그리고 턱에서 목 방향으로 위에서 아래로 가볍게 쓸어내리듯 마사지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음식을 오래 씹는 습관, 또 대화와 웃음 같은 얼굴 근육 활동도 림프관 자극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진은 현재 이 원리를 바탕으로 안면 마사지 기기를 개발 중이며 향후 신경퇴행성 질환 보조치료로 활용할 수 있을지 임상 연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호주가 전 세계 최초로 십육 세 미만 청소년의 소셜미디어 이용을 전면 금지한 이후 사회 전반에서 논쟁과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일 시행된 이번 조치는 청소년의 정신건강 보호와 에스엔에스 중독 예방을 명분으로 내세웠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우회 접속, 조롱, 법적 분쟁이 동시에 벌어지며 정책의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호주 정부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스레드, 틱톡 등 주요 에스엔에스에서 십육 세 미만 계정을 일괄 삭제하고 신규 가입을 금지했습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는 플랫폼에는 최대 사천구백오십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정부에 따르면 약 백만 명의 청소년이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고 틱톡에서만 약 이십만 개 계정이 이미 비활성화됐습니다. 그러나 청소년들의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금지 직전 에스엔에스에는 몇 년 후에 다시 만나자, 저 세상에서 보자는 식의 조롱 섞인 작별 인사가 쏟아졌고 정부 정책을 비판하는 게시물이 급증했습니다. 앤서니 알바니지 총리의 틱톡과 인스타그램 계정에서는 팔로워 수천 명이 빠져나갔고 투표할 수 있게 되면 기억하겠다는 댓글도 잇따랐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은 연령 확인 절차를 강화했습니다. 메타는 얼굴 인식과 신분증 제출을 요구하고 스냅챗과 틱톡 역시 정부 발행 신분증과 에이아이 기반 나이 추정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청소년들은 진한 화장, 가짜 콧수염, 분장 등을 활용해 얼굴 인식을 속이는 방법을 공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부 부모들까지 자녀의 인간관계 단절을 우려해 브이피엔 사용법이나 우회 방법을 직접 알려주고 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법적 반발도 본격화됐습니다. 레딧과 정치인, 일부 청소년은 이번 조치가 정치적 의사소통의 자유를 침해한다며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는 막으면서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같은 에이아이 챗봇은 규제 대상에서 제외한 점을 두고 정책의 일관성이 부족하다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알바니지 총리는 호주 가정이 빅테크로부터 권력을 되찾는 날이라며 정책을 옹호했고 정부는 연말까지 정신건강과 생활변화 효과를 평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호주의 실험이 세계적 기준이 될지 통제의 한계를 드러낸 사례로 남을지 주목됩니다. 경기 평택시청 현관에는 세계 반도체 수도 평택이라는 문구가 적힌 대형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홍보 문구가 아니라 현재 평택이 차지하고 있는 산업적 위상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평택시 고덕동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단일 반도체 생산기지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약 삼백구십만 오천칠백 제곱미터, 백이십만 평에 달하는 초대형 부지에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과 디램, 파운드리 제품이 대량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미 네 번째 반도체 생산 공장이 가동에 들어갔으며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두 개의 팹이 추가로 조성되면 평택은 총 여섯 개의 반도체 팹을 보유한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 거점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 같은 산업 인프라를 기반으로 평택시는 생산 중심 도시를 넘어 연구와 인재 양성의 중심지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의 평택 제이 캠퍼스 조성 계획이 본격적인 현실 단계에 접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와 유기적으로 연계된 인공지능 반도체 특화 캠퍼스로 조성될 전망입니다. 개교 이후에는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과 인공지능 전환, 이른바 에이엑스 산업을 선도할 교육, 연구 거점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평택시에 따르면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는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 내 핵심 앵커 시설로 유치됐습니다. 브레인시티는 산업, 연구, 의료, 주거 기능이 결합된 미래형 신도시로 조성되고 있으며 내년 칠월 준공 이후 순차적으로 입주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캠퍼스는 약 사십육만 오천육백오십육 제곱미터, 십사만 평 규모의 대학 용지에 들어서며 일 단계로 대학 본부와 강의 연구 공간을 조성해 이천이십구 년 준공, 이천삼십 년 개교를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평택시와 카이스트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캠퍼스 조성을 위한 실시 협약을 체결해 부지 무상 제공과 천백억 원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다만 무상 양여 외에도 카이스트가 부담해야 할 재정 규모가 커 사업은 장기간 답보 상태에 머물러 왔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반도체 패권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면서 에이아이 반도체 특화 캠퍼스 구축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대학본부 개교 이후 국내외 대기업 공동연구센터와 계약학과를 유치해 단계적으로 캠퍼스를 확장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최근 카이스트 학과장 회의에 참석해 삼성전자 캠퍼스와 연계한 평택의 미래 비전을 설명하며 평택이 세계 최강 반도체 클러스터의 전초기지로 도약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평택시는 연구와 교육에 전념할 수 있는 정주, 생활환경 조성에도 모든 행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더 개벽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